안녕하세요. 여기 서대문구 영천시장 뒤쪽 골목에서 책방 겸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박형녀라고 합니다. 서울의 시간을 그리다는 일단 저희가 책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셔서 차도 드시면서 같이 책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꾸민 공간이고요. 옛날 가정집으로 쓰던 한옥을 저희가 개조해서 꾸민 곳이라서 도심에서 보기 어려운 그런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독서 모임이나 글쓰기 모임 이런 모임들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많았는데 점차 지역분들이 많이 알고서 찾고 계세요. 이런 모임에 이제 한두 번씩 참여하면서 이 공간을 알게 되신 분들 중에서 그동안 몰랐던 자신의 그런 예술적 재능이나 이런 거를 알게 돼서 좋았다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는데 이런 모임이나 또 이런 공간에서 만나서 쉬면서 책을 읽으면서 그런 것들을 해결했다는 분들도 있고요. 어쨌든 이 공간을 알게 돼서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저도 굉장히 기뻐서 그런 모임들을 많이 만들고 싶어요.
서울 은평구 불광동에서 행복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안성일이라고 합니다. 아내가 서점 다니는 거 좋아해요. 맛집이나 카페 좋은 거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이 동네에서 우연히 여기를 발견해가지고 같이 가자고, 모임 좋다고. 옛날에 제가 작곡을 많이 했었는데 한 10년 쉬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120곡을 작곡했어요. 야, 대단하다. 이게 영감을 많이 줬다. 여기가 제가 여기 태어나서 자란 공간이에요. 어렸을 때 되게 의미가 되게 있고, 어딜 가도 다, 산에 올라가도 다 의미가 있고.
은평구에 살고 있는 박유호라고 합니다. 카페 검색을 해서 여기를 우연히 알게 되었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글쓰기 모임을 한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게 글쓰기니까 뭐 써야 된다는 게 아니라 사장님이 그 틀을 굉장히 넓게 편안하게 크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뭐 오늘 글 쓸 게 별로 없는 분, 뭐 쓸 말이 없는 분은 책을 읽어도 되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가 집에서 가깝지 않지만 계속 올 수 있는 게 여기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근데 그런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하는 거는 사장님이 그런 공간으로 계속 만들어 주셔서 그 공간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계속 계속 오고 그곳에 계속 단골이 되고 머무르게 되는 것 같아요.